당신의 불면증 윗집과 아랫집의 끔찍한 가해, 행위에 숨겨진 진실. 불면증 단순한 수면 부족이 아닙니다. 현대사회에서 불면증은 단순한 수면 부족이 아닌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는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불면증의 원인은 우리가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윗집이나 아랫집 이웃의 소음과 그들이 하는 언행이 우리의 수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의 원인 소음과 괴롭힘. 불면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정한 이웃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 소음이 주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음은 단순한 일상 소음이 아닌 반복적으로 이어지는 불쾌한 소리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가령 특정 한 사람이 아랫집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윗집에서 신경을 곤두세우게 만드는 소음을 내며 괴롭힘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롱과 속삭임이 그늘. 실제로 많은 피해자들은 주변 사람들의 조롱과 악의적인 속삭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죽어라는 심한 욕설이나 불쾌한 발언은 아이, 청소년, 성인 구분 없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발생하곤 합니다. 이처럼 공공장소에서도 심리적 압박을 느끼며 살고 있다는 것은 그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괴롭힘을 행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특수장비의 사용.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웃에서의 생활소음 중 일부가 특수장비를 통해 조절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장비들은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음성 주입을 하거나 불쾌한 소리를 전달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심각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한 심리적 괴롭힘을 넘어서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 공격 같은 기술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인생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심지어 이러한 기술은 자유의지의 상실이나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